고객님 안녕하세요. 서산 촌놈부동산 전일승 공인중개사입니다. 전일승 공인중개사 티비는 오늘도 주택의 외부의 모습을 드론 영상과 사진 영상으로 보여드리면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오늘의 전원주택은 넓고 큰 텃밭과 함께 태양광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후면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좌측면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택은 단지 내 포장도로와 접하고 있으며 철제 대문과 철제 펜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대의 주차가 가능한 주차장이 있으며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잘 가꾸어진 잔디 정원과 함께 현관 앞에는 넓고 큰 현무암 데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전면과 우측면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주택의 후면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좌측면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드론 영상을 통하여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현관 앞에는 넓고 큰 목재 탁자가 놓여있는 현무암 데크가 있으며 잘 가꾸어진 잔디 정원이 있습니다. 오늘의 전원주택은 주 구조는 경량 철골 구조에 벽은 벽돌과 지붕은 아스팔트 싱글로 마감 처리하였습니다. 고객님께서 영상에서 보시듯이 오늘의 전원주택의 토지 경계는 철제 펜스를 이용하여 경계를 표시하고 있으며 철제 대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토질이 좋은 넓고 큰 텃밭과 함께 태양광이 설치가 되어 있으며 잘 가꾸어진 잔디 정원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에서 오늘의 전원주택의 토지 형상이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단지 내 포장도로와 접하고 있으며 정남향으로 채광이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야산 숲속 언덕에 위치하고 있는 멀리까지 조망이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오늘의 주택은 서산 시내가 가까워서 사실상 시내권에 위치한 숲속 언덕에 가성비 좋은 주택으로서 계획관리지역의 대지 면적은 알땅만 육백구십 제곱미터 이백구 평입니다. 주 구조는 경량철골 구조에 벽은 벽돌로, 지붕은 아스팔트 싱글로 마감 처리한 방 네 개와 화장실 두 개가 있습니다. 서산의료원이 오 킬로미터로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으며 해미 아이씨가 십 점 이 킬로미터, 초등학교가 사백오십육 미터로 아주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차선 도로도 약 백오십 미터 지점으로 접근성이 양호하며 자차로 십 분 거리 내에는 관공서와 학교를 비롯하여 금융기관, 종합병원 등 모든 인프라가 갖춰져 있으며 현관 앞에는 넓고 큰 현무암 데크가 설치되어 있고 토질이 좋은 넓은 텃밭이 있으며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에는 넓고 큰 다용도실과 각 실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가격 대비 가성비가 좋은 오늘의 전원주택의 매매가는 삼억 삼천만 원입니다. 자, 오늘은 동암초등학교가 가까이에 있는 전원주택에 나와 있습니다. 전원주택, 아, 진입로를 보여드리고요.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아, 보강토를 이용하여 토목공사를 한 후에 건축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토지 경계는 철제 펜스를 이용하셨고요. 철제 대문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두 대의 주차가 가능한, 아, 주차장이 있고요. 현관 앞에는 영상에서 보시는 널찍하고 아주, 아, 조경이 잘 된 정원이 있습니다. 자, 경량 철골 구조의 벽은, 아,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벽돌로, 그리고 지붕은 아스팔트 싱글로 마감 처리를 하셨습니다. 현관 앞에는 현마암으로 만든 넓고 큰 이렇게 데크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데크 위에는 아주 멋진 목재 탁자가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전원주택답게 이 가마솥도 하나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자, 주택의 우측면의 모습입니다.
저기 보이는 산이 가야산이 되겠습니다. 아주 조망도 좋고요. 자, 주택의 우측면입니다. 우측면과 어, 후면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엘피지 벌크, 벌크통도 아주 큼지막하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 좌측면에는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텃밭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태양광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아주 어, 전기세가 거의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정남향을 향하고 있는 아, 주택입니다. 그럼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열 현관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 현관의 모습입니다. 단열 현관문이 부착이 되어 있고요. 바닥과 벽은 고급 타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으며 천정에는 편백나무로 마감 처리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넓고 큰 아이보리 색깔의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삼연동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서면 아주 넓고 큰 거실과 주방이 있습니다. 자, 오늘의 전원주택의 주방의 모습입니다. 자, 취사는 인덕션을 채택하고 있고요. 아주 멋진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수납장도 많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주방과 거실 중간 천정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 한쪽에는 고급 타일을 이렇게 어, 포인트를 주셨습니다. 자, 소나무 숲이 우거진 야산 숲속에 위치하고 있는 정남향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아, 채광도 아주 좋은 주택입니다. 자, 먼저 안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방 출입문인데요. 안방으로 들어서면 아주 넓고 큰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에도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주 채광이 좋고 어, 아름드리 소나무가 있는 숲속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화장실과 안방 사이에는 영상에서 보시는 아, 붙박이장으로 드레스룸을 설치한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울만 갖다 놓으면 화장대가 탄생하게 될 화장대가 있습니다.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 아, 부스가, 샤워 부스가 이렇게 칸막이로 설치가 되어 있는 안방 화장실입니다. 자, 안방을 보여드렸고요. 자, 주방 옆에는 아주 넓고 큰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아, 보일러실 겸 세탁실 이렇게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아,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출입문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후면에다가 창고를 하나 조그맣게 아, 설치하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에는 또 다른 아, 아주 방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작고 아, 다용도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환기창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한 평 정도 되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한 평 반 정도 될 것 같네요. 자, 오늘의 전원주택의 취사는 인덕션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자, 주방과 아일랜드 식탁에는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주 넓고 큰 거실에 욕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남향을 향하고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아, 붙박이장이 널찍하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서향을 향하고 있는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오늘의 전원주택에는 거실과 주방 사이에 한 개와 방 세 개 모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시스템 에어컨이 총 아, 네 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요즘 아주 보기 드물게 방마다 이렇게 또, 어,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를 하셨습니다. 목재로 만든 아주 고급스러운 삼연동 중문이 있고요. 넓고 큰 신발장이 위치하고 있는 현관입니다. 현관도 아주 널찍하게 이렇게 설치를 하셔가지고 아주 편리하게 잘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현관문을 열고 밖으로 나오면은 아, 현무암으로 만든 넓고 큰 데크가 있습니다. 데크 위에는 아, 목재 탁자도 아주 멋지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저 멀리 아, 가야산까지 보이는 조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주 조망도 좋고요. 정남향을 향하고 있어서 너무나 좋습니다.